지금 이 기둥을 따라서 물방울이 양쪽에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거든요. 보이시죠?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요 가운데 지금 수건 가 있는 요 가운데 라인에 요 부분에서 지금 빗방울이 양쪽으로 이쪽하고 이쪽 떨어지고 있거든요. 물론 이쪽에도 지금 보시면은 빗방울이 떨어지지만 이상이 없는 것 같고, 보이시죠? 빗방울 떨어지는 거. 이쪽은 바깥에는 흘러내려도 안으로는 들어오고 있는 것 같지 않거든요. 이쪽도 비는 내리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누수가 보이지는 않습니다. 내일도 비가 계속 온다고 그러니까 이 부분은 확실하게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전무님. 요 가운데 손잡이 있는 부분이 있네요. 주로.
이 부분은 새지는 않습니다. 비가 오더라도. 문제는 이 부분인데, 여기요. 여기 양쪽에 내린 걸 보니까 아마 여기 어느 부분에서 시작되는지 저기서 누수가 되는 건지 계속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